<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엄마야, 죄송합니다. <laughs> 시작하자마자. 안녕하세요. 아기 악마입니다. 네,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clears throat> 아이카츠 카드 소개 한번 해보려 하고요. 바인더북은 제가 만든 건데 제가 다 완성이 되거나 아니면 만드는 방법 같은 거 신청 들어오면 소개할 때 <clears throat> 그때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우선은 카드 소개니까 카드를 <clears throat> 옆에서 가지고 와야겠죠? 잠시만요. <clears throat> 요새 제가 생방을 찍으면은 안 들어오셔요. 그래가지고 제 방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선은 제가 수제로 만든 아이들이 총 3개가 있고, 하나는 제가 교환할 때 그 교환 물품이랑 같이 보내드릴 거라 이미 주인은 정해졌어요. 이 정도? 우선은 이건 왜 슈즈밖에 없나? <clears throat> 제가 방금 보셨겠지만 제가 <clears throat> 저거 상의랑 하의랑 액세서리는, 이게 시청사, 이게 업그레이드 됐는데 요쪽에 저한테는 보이는 게 여기 이쪽에 실시간 시청자 수라고 이제 뜨네요. 아까 딱 들어왔는데 업데이트하라고 했는데 이게 이건가 봐요. 우선은 슈즈 이렇게, 이거는 IC 카드인데요. <clears throat> 이거는 제가 그 애한테 줄 거예요. 별은 그냥 이렇게 칠했고요. 스타라이트 됐다. 네, 스타라이트 학생증이고요. 이렇게 스타라이트 학교 아기 악마 만듦. 이렇게 제가 <clears throat> 총 3개를 만들었는데 요거 2개 만드는데 <clears throat> 30분 걸렸어요. 드림 아카데미 카드 만드는데 15분 정도 걸렸어요. 디테일이 중요해서. 그 다음 이거는 제 거 좀 못 만들었죠? IC 카드, 스타라이트.
뒷면은 똑같고요. 스타라이트 학교. 이거는 진짜 똑같기는 안 한 것 같은데 제가 여기 마크 같은 거 안 그렸어요. 스타라이트 학교도 이렇게 막 돼 있는 거 있는데 그것도 제가 안 했고요. <clears throat> 너무 어렵고 귀찮아서 그냥 빨리빨리 만들고 넘어가자 <laughs> 해가지고 이거 원래 왕관이랑 이렇게 막 있어야 되는데 우선 이게 드림 아카데미에 D랑 A자, 그 다음 여기 드림 아카데미 <clears throat> 그리고 밑에 드림 아카데미 있고요. 드림 아카데미는 IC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IC 카드를 쓰지 않았고요. 학생증, 드림 아카데미 학생증이에요. 이렇게 드림 아카데미 아기 악마입니다. 드림 아카데미는 하트를 한 개 더 추가했어요. 그 다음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하자가 좀 있긴 한데 저는 교환 안 돼요. <clears throat> 제가 바인더북을 지금 2개 만들고 있는데 수가 너무 모자라가지고 한 개로는 제가 <clears throat> 원래는 5장, 아니 원래는 10장, 11장 있었는데 제가 5장을 잘라버렸어요. 실패해가지고 한 개도 좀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5장, 5장씩 남아가지고 총 10장 정도 만들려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지금은 현재 그냥 그림만 그리는 상태예요. 이거는 킹레오 세트, 이거는 크리스탈 아쿠아리어스 세트. 엄마야. 원래는 드림 아카데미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저는 바인더북에 넣을 <clears throat> 스타라이트 학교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나온 학교부터 저는 넣기로 결정을 했어요. 이거는 스타라이트 카츄샤 1기 건데 맨 앞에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액세서리는, 아니 카츄샤는 공통으로 쓰는 거예요. 엔젤리바니 티아라. 이거 한 개는 <clears throat> 다른 바인더에 다른 바인더 옆에다가 놔둬놨고요. 피자팔라 세트, 스타락 세트, 그 다음에 타단 체크 팬츠. 이거는요, 이렇게 다양하게 코디를 즐겨보자. 1카드도 다 다양하게 코디를 즐겨보자라고 써있고요. 무톤 슈트 재킷, 레드 데님 셔츠 팬츠, 스웨이드 롱부츠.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근데 실시간 시청자 수가 0인데? 뭐 어떻게 된 거지?
아하. 이거는 트레저맵 베스트, 트레저맵 스커트. 저 이거는 이제 나중에 중복돼요. 그 다음부터는, 아, 맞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clears throat> 드림 아카데미예요. 스카이 드림 코르셋, 스카이 드림 스커트, 스카이 드림 펌프스, <clears throat> 애프리콧 드림 블라우스, 애프리콧 드림 스커트, 애프리콧 드림 부츠, 허니조커 팬츠, 드림락 부츠. 네, 안녕하세요. 이제 한 명 뜨네요. 오리엔탈 리브라 하피밴드, 오리엔탈 리브라 탑스, 오리엔탈 리브라 스커트, 엄마야, 오리엔탈 리브라 샌들, 뮤지컬 스콜피온 리본. 아, 전 근데 닉네임 체인지를 까먹었어요. 근데 닉네임 체인지하면 영상은 안 없어지는데 인사가 바뀌는 거라. <clears throat> 뮤지컬 스콜피온 재킷, 뮤지컬 스콜피온 스커트, 뮤지컬 스콜피온 재킷, 아니 부츠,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 있을까봐 <clears throat> 제가 한 번 더, 엄마야, 한 번 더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지금 자세 바꾸는 중이라. 아이고, 왜. 헤헤, 고맙습니다. <laughs> 방금 제가 왜 에헤 고맙습니다 했냐면요. <laughs> 채팅창에서요, 예쁘다고 이렇게 칭찬을 해주셨어요. 다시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에는 이름 이렇게 말할 거고 1카는 이름을 몰라서 정말 죄송합니다. 우선 두께는 <clears throat> 요 정도 돼요. 이 정도? 40 몇 장 있거든요. 제가 저번에 대충 세보니까 엄마야 47장 정도 됐어요. 원래는 30 몇 장 있었는데 덤도 드리고 이제 그래가지고 스톤도 원래 100개 넘게 있었는데 지금은 지금 10개 정도밖에 없어요. 거지 됐죠, 거지. 이제 곧 있으면 카드가 한 70 몇 장 정도 이제 생기게 돼요. 27장이 더 오기로 해서 덤도 있으면 아마 70장에서 아마 80장 정도 되겠죠? 이거는 하이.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건데 이거는 <clears throat> 저랑 마지막으로 교환하는 분께 드리는 거예요. 스타라이트 학교 IC카드 학생증. 스타라이트 학교. 제가 이때 글씨를 막 대충 대충 써가지고 IC카드 학생증이고요. 스타라이트.
뒤에는 똑같은데 이거는 살짝 어두워요. <clears throat> 이거는 드림 아카데미 학생증인데요. 오, 떨어진다. <laughs> 이게 이렇게 배경화면 좀 똑같겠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줄 있잖아요. 이거 그 메모지 같은 거 이제 붙여가지고 여기는 자로 이렇게 그은 다음에 여러 가지로 그은 다음에 이제 똑같은 색깔로 이렇게 겹쳐가지고 이렇게 색칠해줬어요. 되게 힘들게 <laughs> 했어요. 나가셨나봐요. 아미캐런님. 시청자 수가 떨어졌네요. 제가 아미캐런님 때문에 지금 다시 소개해놓은 건데 0명이네요. 다시. 괜찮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드림 아카데미. 아, 보여드렸나요? 여기 뒤가? 이름 제가 차근차근 이렇게 말해드릴게요. 모르겠고요. 이거는 바코드를 가려야 돼요. 1칸은 바코드를 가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레어, 아니 노멀인가?
문자 왔었니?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스파이시 버터플이래. 보라가 있길래 스파이시 아게아인 줄 알았는데 일본어로는 스파이시 아게아더라고요. 그 한국어로는 스파이시 버터플인데 일본어로는 스파이시 아게아라고 사람들이 많이 그래요. 여기에는 스파이시 버터플 B로 써있는데 일본 걸로는 스파이시 아게아라고 A자로 써있어요. 다른 분들 영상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보라 거. 원래는 소라 거예요. 아마 이거 티셔츠가 소라일 거예요. 그 다음에 히나키짱의 세트예요. 이렇게 다양하게 코디를 즐겨보자. 이게 코디예요. 딱 보고 알았죠. 아, 진짜 이거 히나키랑 <clears throat> 누구였지? 얘 옆에? 옆에 누구였죠? 이름 까먹었어요. 아, 기억날 것 같은데. 다시 들어오셨나요? 히나키랑 스미레, 네, 스미레. 방금 생각났어요. 그 다음에 히나키랑 아카리. 아카리는 한국어로 <clears throat> 그거잖아요. 그 뭐냐. 아니, 근데요, 제가 지금 아미케라님 때문에 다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는 건데 나가셨다가 다시 들어오셔서 좀 민망하다 해야 되나요? 그 다음 이것도? 이거는 <clears throat> 히나키랑 아카리랑 같은 팀인데 얘 이름 까먹었어요. 그 다음에 아카리의 슈즈.
이렇게 둘이 팀이어서 같이 나온 거고요. 이거 다 다양하게 코디를 즐겨보자인데 아마 얘만 아닐 거예요. 봐봐요. 아니죠. 다양하게 코디를 즐겨보자는 브랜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아직 안 나왔어요. 프리파라. 중간쯤에 나온다고 했는데 저도 아직은 모르겠네요. 저희는 4월달쯤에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얘네 둘 다 이름 몰라요. 그 다음에 아까 킹레오 세트라고 하고 그냥 지나갔는데, 아, 그래요. 킹레오 크라운.
문자 왔었니?
이렇게. 이거는 잘 보면 귀걸이 하나 있어요.
문자 왔었니?
아하, 유튜브 그 답장 그거. 그 다음에 킹레오 탑스 스파이시 버터플인데 일본어로는 스파이시 아게아예요. <clears throat> 왠지는 모르겠지만 스파이시 아게아라고 나오네요. 일본어로는. 일본어로는 여기가 스파이시 아게아라고 이제 B 말고 A가 써 있어요. <clears throat> 아마 1카로 보라거 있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목소리가 변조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정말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크리스탈 아쿠에리어스 크라운. 엄마야. 이렇게. 어디 가니? 이 뒤에는 <clears throat> 바인더북 써있잖아요. 바인더북. <laughs> 아직 미완성이라서 소개는 못 해드릴 것 같아요. 크리스탈 아쿠아리어스 탑스. 이거는 캐처링걸인데 일본어로도 아마 캐처링걸일 거예요. 엄마야. 얘도 귀걸이는 있어요. 아, 소개해드린다 했는데 죄송합니다. 크리스탈 아쿠아리어스 탑스, 크리스탈 아쿠에리어스 스커트, 크리스탈 아쿠에리어스 부츠, 그 다음에 스타라이트 카추샤. <sighs> 힘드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바인더에다가 늘 순서대로 놔둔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드림아카 먼저 말고 스타라이트 학교 먼저 나와요. 스타라이트 카추샤. 8명의 유닛 스타 아니스의 고로로 모티브의 한 공통 카추샤, 공통으로 들어가는 카추샤예요. 그 다음에 엔젤리바니 티아라. 저 이거 하나 더 있는데 <clears throat> 중복은 제가 나중에 뒤편에다가 놓을 거예요. 바인더북 두 개여서 수제예요, 둘 다. 근데 이건 피자팔라 탑스 해피 레인보우고요. 해피펑키도 있는 걸로 알아요. 저는 해피펑키가 있는지 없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피자팔라 스커트, 피자팔라 부츠 이거 뒤에 보여드릴게요. 다 똑같은 거라서 뒤에는. 그 다음에 스타락 원피스.
이거는 드림락 원피스랑 스타락 원피스랑 세트예요. 둘이. 이렇게. 이름만, 아니, 스타라이트는 스타라이트의 스타 이름 떼서 한 거고, 드림락 부츠나 드림락 원피스는 드림 아카데미 그거 딴 거예요. 이거는 타탄 체크 팬츠. 이것도 다양하게 코디를 즐겨보자. 캠페인 카드예요. 2015 캠페인 카드. 가운데는 모르겠어요. 이 밑엔 캠페인 카드라고 써있는 거고, 무톤 슈트 재킷 이렇게. 그 다음에 레드 데님 쇼트 팬츠. 이게 뒤에가 다 달라요. 그 다음에 스웨이드 롱부츠 라임이가 있네요. <clears throat> 그 다음은 드림스토리래. <laughs> 죄송합니다. 뭐지? 드림 아카데미 트레저 맵 페스트 스타, 아니 뭐냐, 스윙록이고요. 이거는 그 보물을 찾아서라는 삽입곡에 나온 그 옷이죠. 엄마야. 저는 초코팝 탐정 갖고 싶은데. 아, 감사합니다. 구독자 수가 <clears throat> 30명 되면은 액괴 5기 특집 하려고요. 액괴 만든 건 없지만 별로. 트레저 맵 스커트. 아, 힘들다. <laughs> 스타이 드림 코르셋. 이거는 드림 아카데미라고, 이거 원래 이 마크인데 제가 이 마크를 만들지 않았어요. <clears throat> 이거 소라 교복이랑 그 다음에 라임이 교복이랑 교환하실 분 찾고요. 저랑 교환할 분. 소라 교복 필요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소라 별자리도 중복이기 때문에 제가 교환하는 게 있는데 중복이에요. 까먹고 그냥. 우선은 이거는 애프리콧 드림 블라우스, 애프리콧 드림 스커트, 애프리콧 드림 부츠. 이건 드림이 붙여져 있는 이유는 드림 아카데미이기 때문에. <laughs> 허니조커 팬츠. 저 이거 허니조커 팬츠도 중복이에요. 이제 허니조커 팬츠랑 허니조커 부츠는 중복이 아닌데 허니조커 팬츠는 중복이에요. 잘 몰라요. 아직 와봐야지 알아요. 카드가. 등기로 보내셔서 이제 <clears throat> 그런 건데, 드림락 부츠. 아까 제가 말했던 건데 드림락 부츠보다는 <clears throat> 스타락 부츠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엄마야. 그 다음 별자리고요. 오리엔탈 리브라 히피밴드.
오리엔탈 리브라 탑스. 아, 맞아. 제 뒷면 안 보여드렸네요. 정말 정말 죄송하고요. 이거 오리엔탈 리브라 히피밴드는요. 이렇게 인디안처럼 이렇게 수가노이 히피밴드 오리엔탈 느낌의 날개와 리본이 포인트. 오리엔탈 리브라 탑스, 오리엔탈 리브라 스커트. 이렇게 이거는 뭐였지? 아, 또 까먹었어요. 브랜드 이름이. 아, 보헤미안 스카이. 보헤미안 스카이. <clears throat> 오리엔탈 리브라 샌들. 말하기가 좀 힘들어요. 목이 좀 아파요. 제가 집에 있으면 말을 거의 안 해서 목이 잠기거든요. 뮤지컬 스콜피온 리본. 이거는 스윙록, 에? 에? 네, 이거 스윙록의 어필 포인트가 올라간다. 이거 입고 뛰면은 스윙록 어필 포인트를 뛴대요. 그 컴퓨터, 아니 뭐냐, 핸드폰에서는. 그 다음에 뮤지컬 스콜피온 재킷. 맞아, 이 점프. 안 보이시네요. 요거 있잖아요. 여기, 요거. 여기 밑에 있는 어필. 요 어필로 뛰어요. 그 핸드폰에서는. 뮤지컬 스콜피온 스커트, 뮤지컬 스콜피온 부츠. 힘드네요. <laughs> 두 번이나 하고. 우선은 IC 카드는 만들어 달라는 분이 있으면은 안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도. 아하. 이거 아까랑 다르죠. 이건 제 거고, 이거는 그 아는 동생 거. 이거는 한 개가 남았는데 안 할 거예요. 그냥 수제 아이카츠 카드 만들까요? 그림 그리는데 되게 힘들어요. 아이카츠 카드는. 아, 힘들다. 제가요, 지금 어떤 분이 나가셔서 다시 우선은 제가 만들 바인더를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은 칸을 올려야겠죠? 어머머머머. 살짝 위험하네요. 네, 우선은 이건데요. <clears throat> 아이엠스타 수제 바인더북 하트 만드니 아기악마. 이거 Happy Birthday to you.
스티커 그냥 덕지덕지 붙인 거예요. 이거는 hello고요. 이거는 It's me 내꺼. <laughs> It's 내꺼. 뭐라고 하는지 참. 그 다음에 뒷면은 되게 아담해요. 스타라이트 학교, 드림 아카데미, 아이카츠, Love I am star 느낌표 <laughs> 이렇게 했는데요. <clears throat> 안에 보시면 아마 아실 거지만, 자, 우선은 여기는 제 아는 동생한테 줄 그 IC 카드를 꽂아 놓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되는데요. 아직 제가 만들진 않았어요. 그냥 일반 파일인데 여기 보이시죠? 5장이 아예 없어요.
문자 왔었니?
죄송합니다. 제가 방금 토할 뻔했어요. 너무 말을 많이 해서. 5장이 아예 없어요. 제가 다 망쳐가지고. 이쪽은 제가 <clears throat> 저만의 방법이 아니라 출처가 있는 그걸로 만들어 볼 거예요. 나중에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쪽도 이제 그리면 되는데 지금 다 칼집이에요. 이렇게 잘 안 보이시지만 진짜로 보면은 막 칼집 같은 게 막 다 보여요. 이렇게 해서 총 5장이 이제 있고요. 5장이 하면은 <clears throat> 이게 9개가 들어가니까 45장이 들어가는데 우선 제가 있는 카드들은 다 들어가요. 근데 또 올 것 같은 카드들 있잖아요. 중복들도 글로 가면 되는데 우선 저도 모르겠어요. 우선 하나 더 갖고 와볼게요. 오, 쓰러질 것 같다. 제가 <clears throat> 방금 과자를 먹었는데 너무 많이 먹었나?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제가 나중에 바인더북에다가 소라 그림도 붙일 거예요. <clears throat> 이따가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laughs> 아마 제가 아이스크림 먹는 것도 영상 찍을 것 같은데. 요거는 소라 별자리 그거 옷 입고 한 거. 제가 소라 진짜 좋아해요. 그 다음 중복 카드. <laughs> 진짜 중복 카드 맞습니다. 중복 카드고요. 얘는 살짝 키라키라하지가 않은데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옛날에 아카리짱으로 활동했었는데 그거 탈퇴하고 다시 이걸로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 아카리가 이렇게 눈을 번쩍 뜨고 오예. 네, 됐네요. 이렇게 있고요. <clears throat> 이쪽은 아직 설계도 안 한 상태예요. 이렇게 얘도 5장인가? 하나, 둘, 얘는 4장이네요. 셋, 넷. 이렇게 4장. 그리고 뒤에는 마리아랑 오토메. <clears throat> 슈예요, 슈. 이게 얘네들 사인이 여기 있어요. 마리아 사인은 노란색이라 안 보이는데 슈 사인은 초록색이라서 잘 보여요. 딱 봐도 일본어죠. <laughs> 이렇게 2개 <coughs> 바인더가 있는데 얘도 이렇게 만들면 좋겠지만 그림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세로로 만들고, 얘는 원래 가로로 만들려 했는데 기럭지가 안 맞아서 그래가지고 액세서리들 이렇게 넣을 때 이렇게 되긴 돼요. 오마야, 내 얼굴이 보였다. 보였는지 안 보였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제 제가 이렇게 놔둬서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응? 왜 이렇게 키라키라 해주지 갑자기? 여기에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 따라라라따라. 이제 눈으로 직접 확인시켜 드릴게요. 여기 있다. 이렇게 2개. 아, 이게 제 거고 이게 그거네요. 괜찮아요. 전 키라키라 하지 않은 걸 갖고 있겠습니다. 그래도 교환하시는 분 거를 갖고 있어야지 그나마 예의상 저의 양심에도 찔리지가 않아서. 네, 넣었고요. 순서는 이게 순서를 까먹으면 안 되고 이건 우선 여기다가 넣어둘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이쪽은 아직 만들진 않았고 그냥 설계만 한 상태예요. 이렇게 손 넣어줘요. 이거를 여기 사이 잠시만요. 됐다. 이렇게 해서 위쪽은 그냥 이렇게 넣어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놔둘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넘겨가지고 뒷면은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바코드 안 가리고 맨 앞장은 1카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1카들은 그냥 몇 초? 몇 초만 보여드리고 이쪽은 노멀 아이들과 엄마야 노멀 아니어도 되는데 우선 제가 중복이나 노멀 같은 그런 거 넣을 거예요. 어쨌든 그냥 다 채워지게 넣을 거고요. 바인더북은 저한테는 총 2개가 이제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2개가. 이거 솔직히 마음에 들어요. 이거 엄마야 표지 있잖아요. 표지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공책 같은 거 있잖아요. 그냥 일반 공책, 막 허술허술한 공책. 그런데 이렇게 펼쳐보다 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 뒷전, 여기 반대편에는 뭐라 해야 되지? 이거 떼면은 뒤에가 무늬가 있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다시 이렇게 거꾸로 하면은 흰색으로 돼 있는 거 있거든요. 제가 찾다가 딱 이게 있길래 이걸로 했어요. 그 다음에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해줬어요. OPP 테이프. 이쪽도 마찬가지로 같은 책에서 고른 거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런 데에도 스티커를 제가 붙여놨어요. 글씨에도 이렇게 글씨에도 붙여놨고요. 이 네모난 모양이 동그라미, 이렇게 동그라미가 많아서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아이스크림이 되면은 <clears throat> 물어봐서 먹어도 되냐 물어본 다음에 되면은 제가 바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뚜둥뚜둥.